삼총사. 지금으로부터 아주 오래전 프랑스의 가스코뉴에 달타냥이라는 정의롭고 씩씩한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시간을 무술을 익히는 데 썼어요. 달타냥은 아버지로부터 배운 무술로 총사가 되어 나라를 위해 일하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그는 근위대의 총사가 되기 위해 집에 있는 늙은 절름발이 말을 타고 프랑스 파리로 향했죠. 어머, 저 말 좀 봐. 저런 말을 타고 다니면 정말 창피하겠다. 사람들이 여기저기에서 킥킥대기 시작했어요. 저 사람 꼴도 웃겨. 총사 흉내를 냈어. 사람을 겉모습만으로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군. 언젠가는 내가 어떤 사람인지 꼭 보여주고 말 테다. 달타냥은 혼잣말로 되뇌었습니다. 한참 동안 길을 가던 달타냥은 쉴 곳을 찾다가 우연히 작은 여관을 발견했어요. 옳지. 저기서 쉬어가야겠다. 달타냥은 방을 잡기 위해 부랴부랴 여관이 있는 쪽으로 갔어요. 그러다가 콧수염을 기른 어떤 사내와 부딪히게 되었어요. 그는 여러 명의 부하를 거느린 대장으로 보였습니다. 사내는 달타냥에게 미안하다는 말도 없이 그냥 지나치려 했어요. 그러자 화가 난 달타냥이 그에게 결투를 벌이자고 했죠. 하지만 사내는 달타냥을 비웃으며 지나쳤습니다. 달타냥은 먼저 칼을 뽑아 사내에게 휘둘렀어요. 그러자 사내가 칼을 피하면서 말했어요. 자네는 내가 누구인지 알면 깜짝 놀랄 걸세. 사내는 달타냥이 더는 어떻게 할 틈도 주지 않고 먼저 사라져버렸어요. 그때 어디서 나타나는지 그의 부하들이 달타냥을 에워쌌어요. 달타냥은 사내의 부하들이 휘두른 몽둥이에 맞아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 다음 날 달타냥은 여관 주인의 보살핌으로 정신을 되찾았어요. 그는 어제의 일을 여관 주인에게 모두 말했죠.
달타냥은 총사가 되기 위해서 트레빌 총사를 만나러 왔으며 그에게 전할 편지가 있다는 사실도 들려주었어요. 그 말을 끝내고 달타냥은 다시 정신을 잃었어요. 달타냥이 말한 트레빌은 국왕을 보호하는 뛰어난 총사 대장이었죠. 트레빌과 함께 리슐리외라는 총사 대장이 있었는데 그도 뛰어난 총사였어요. 하지만 둘의 의견 대립이 많아서 그들을 따르는 부하들도 둘로 나누어져 있었죠. 한편 여관 주인은 달타냥이 잠든 사이에 그가 트레빌에게 가져가려던 편지를 훔쳤어요. 얼마 후 정신을 되찾은 달타냥은 우연히 어떤 귀족이 아름다운 여인에게 은밀히 말하는 것을 보게 되었어요. 그 귀족은 리슐리외의 명령을 받아 여인에게 영국 버킹엄 공작의 움직임을 비밀리에 살피라는 임무를 전하고 있었어요. 밀레디, 너는 리슐리외 총사 대장의 비밀 임무를 하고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된다. 수상한 일이 있으면 바로 연락해라. 저토록 아름다운 여인이 그런 일을 하다니. 달타냥은 하마터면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그 당시는 프랑스와 영국의 두 나라 사이가 무척 좋지 않을 때였어요. 달타냥은 재빨리 옷을 챙겨 입고 여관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달타냥은 파리 근처까지 다다랐어요. 달타냥은 경비를 마련하려고 자신의 말을 팔았습니다. 편지를 도둑 맞았으니 어서 빨리 트레빌 총사 대장을 만나봐야겠다. 달타냥은 트레빌 총사 대장의 집을 겨우 알아냈어요. 그의 집 앞에는 여러 명의 총사들이 서 있었어요. 달타냥은 그들에게서 삼총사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총사가 되려는 사람이 삼총사를 모른단 말이오? 삼총사는 어떤 총사도 이기지 못할 무술 실력을 가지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매우 용감하다고 했어요. 나이가 가장 많아 보이나 건장한 체격을 가진 아토스, 날렵해 보이는 몸에 화려한 망토를 걸친 포르토스, 그리고 얌전하고 차분해 보이는 얼굴을 가진 아라미스.
이 세 명을 가리켜 삼총사라고 했습니다. 얼마 후 달타냥은 우연히 삼총사를 만나게 되었어요. 늠름한 모습의 삼총사를 보자 달타냥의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어서 빨리 뛰어난 총사가 되어야겠다는 결심도 하였지요. 마침내 달타냥은 트레빌 총사 대장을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를 쏙 빼닮았군. 그래, 나에게 줄 편지가 있을 텐데.
트레빌 대장이 달타냥에게 말했습니다. 달타냥은 트레빌 대장에게 얼마 전에 여러 사내에게 맞은 일과 편지를 잃어버린 일, 우연히 알게 된 여인의 비밀 임무들을 낱낱이 말했어요.
밀레디라는 여인과 그 사내는 분명 리슐리외 총사 대장과 한편일 걸세.
트레빌은 달타냥에게 그 사내가 어떤 인물인지, 그들이 어떤 일을 꾸미는지 자세하게 말해주지 않았어요. 다음날 트레빌은 총사를 훈련시키는 학교에 달타냥이 들어갈 수 있도록 소개장을 써주었습니다. 소개장을 들고 밖으로 나오던 달타냥은 삼총사 중 한 명인 아토스와 부딪혔어요. 고개를 숙이어 사과를 하고 자리를 피하려던 달타냥은 아토스와 잘잘못을 가리게 되었어요.
부딪혀놓고 사과도 없이 그냥 간단 말인가?
난 분명 사과를 했소이다. 당신이야말로 뛰어난 무사인 줄 알았더니 그것도 아닌가 보군요. 달타냥도 아토스의 말에 화가 나 그의 성질을 건드리고 말았어요. 좋소! 낮 12시에 수도원 앞에서 결투를 벌입시다. 시간이 되어 아토스와 결투를 벌일 수도원을 찾던 중 달타냥은 삼총사 포르토스와 마주쳤어요. 그런데 포르토스의 망토가 바람에 펄럭이며 달타냥을 감싸는 바람에 달타냥이 그만 망토를 잡아당기고 말았죠. 이봐 시골뜨기, 망토를 잡아당기는 바람에 하마터면 내가 넘어질 뻔했잖아. 포르토스가 달타냥에게 비아냥거리며 화를 냈어요.
나는 잘못한 것이 없소. 결투로 잘못을 가리고자 한다면 상대를 해드리리다. 오후 1시까지 수도원 앞으로 나오시오. 화가 난 달타냥은 이번에도 결투 약속을 했어요. 수도원 앞에 다다른 달타냥은 그제야 정신이 들었습니다. 이크, 아토스와 포르토스는 이름난 총사들인데. 에이, 모르겠다. 하는 데까지 해보자. 수도원 앞 저만치에 아라미스가 보였어요. 아라미스는 그의 총사 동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달타냥이 그들 앞을 지나가려고 할 때 아라미스의 손수건이 땅에 떨어졌어요. 아라미스님, 손수건이 떨어졌네요. 달타냥은 손수건을 집어서 준다는 것이 그만 실수로 밟고 말았답니다. 어이쿠, 죄송합니다. 달타냥은 얼른 손수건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라미스는 싸늘하게 말했어요. 자네는 손수건을 발로 밟고 주나 보지? 말 한번 고약하게 하시는군요. 친절을 베풀려다 그리 된 것인데 말이 심하지 않소? 아라미스의 말에 달타냥도 거친 말이 나왔습니다. 결국 달타냥과 아라미스는 결투를 하게 되었죠. 수도원 앞으로 2시까지 나오시오. 낮 12시가 되어 달타냥은 수도원 앞으로 나갔어요. 잠시 뒤 아토스와 포르토스, 아라미스도 수도원 앞에 나타났어요. 삼총사는 달타냥이 자신들 모두에게 결투를 신청했다는 것을 알고 놀랐어요. 더구나 달타냥이 결투를 한 번도 해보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는 더욱 어이가 없었지요. 난 아토스 총사와 12시에, 포르토스 총사와는 1시에, 아라미스 총사와는 2시에 결투를 하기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 순서대로 싸워봅시다. 달타냥의 말에 삼총사는 서로 얼굴을 보며 웃었습니다.
이 녀석이 겁도 없이 우리 삼총사에게 결투를 신청했군. 하룻강아지 범 무서운 줄 모른다더니.
그러나 달타냥은 삼총사의 말에 아랑곳하지 않고 말했어요. 목숨이 하나인 것이 안타깝네요. 아토스 총사와 싸우다가 죽기라도 하면 남은 두 분과는 싸워드릴 수가 없을 테니까요.
하하하, 자네는 정말 겁이 없군. 마음은 내키지 않지만 약속을 했으니 덤벼보시게.
아토스와 달타냥의 칼이 부딪히고 또 부딪혔습니다. 그때 반대편에서 말을 탄 사내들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리슐리외가 이끄는 친위대 대원들이었죠. 달타냥과 아토스는 급히 칼을 거두었어요. 친위대 대원들이 말에서 내려와 큰 소리로 외쳤어요.
결투를 엄하게 금지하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가?
결투는 국왕의 허락을 받아야만 할 수 있었죠.
물론 알고 있습니다만 무사라면 어쩔 수 없이 결투를 해야 될 때가 있지 않소. 오늘은 그냥 지나쳐 주시오.
아라미스는 친위대 대장에게 공손하게 부탁을 했어요. 하지만 그들은 달타냥과 삼총사를 잡아가려고 칼을 뽑았어요. 그러자 포르토스가 친위대와 결투를 하자고 속삭였어요.
상대는 우리보다 많아요.
아토스가 포르토스의 말에 반대했습니다. 나도 있어. 나까지 합하면 넷이나 되지 않소? 달타냥이 삼총사에게 따지듯이 말했습니다.
좋아. 그렇다면 우리 한번 겨뤄보도록 하지.
그리하여 달타냥과 삼총사는 칼을 뽑았습니다. 순식간에 수도원 공터는 결투장이 되었지요. 구경을 하던 사람들은 휘두르는 칼에 다칠까봐 구석으로 피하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달타냥은 친위대 대장을 상대했습니다. 힘에 부쳤지만 달타냥은 한치의 틈도 보이지 않고 최선을 다해 싸웠어요. 달타냥이 친위대 대장의 어깨를 칼로 찔러 쓰러뜨렸어요. 아라미스와 포르토스는 아주 쉽게 친위대를 해치웠어요. 아토스도 처음에는 밀리는가 싶더니 결국 상대를 한 칼에 물리쳤지요.
결국 결투는 달타냥과 삼총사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친위대 대장이 이렇게 쉽게 쓰러질 줄이야.
삼총사는 달타냥을 칭찬해 주었어요. 다음날 친위대를 이긴 삼총사와 달타냥의 활약상은 총사들 사이에 쫙 퍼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린 달타냥이 혼자의 힘으로 친위대 대장을 물리쳤다는 소문은 파리 전체를 떠들썩하게 할 정도였답니다. 이 소문은 국왕의 귀에도 들어갔어요. 국왕이 달타냥과 삼총사를 불렀습니다. 국왕은 달타냥을 총사대의 총사로 임명하였습니다. 이후 달타냥과 삼총사는 친구처럼 지내게 되었고, 그들은 영국과의 전쟁에서 큰 공을 세웠답니다.